야, 이거 나 동생이 요즘에 이거 목소리 바꾸는 거 재밌다고 해보라 그래서 설치했는데 재밌냐 이거? 어, 보이스 모드? 맞아. 어떻게 알았어? 뭐 진짜 핫한가 보네 이거. 이게 무슨 뭔데? 이게 뭐 이게 막 여러가지 이모티콘이 있어. 누르면 바뀌는 거야? 나 안 바뀌어. 근데 왜? 이미 바뀐 건데 우리가 눈치를 못 채는 거 아니냐고. 아니 그럼 뭐 이게 뭐 이게 지금 여자 목소리로 바꿀 수가 있는 거야? 여자 목소리 난다고? 어, 바뀌었어요? 거짓말하지 마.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씨. 뭘 눌러야 바뀌는 거지? 아...
아, 뭘 눌러야 바뀌는 거야? 예? 바뀌었다고요? 아, 구라치지 마. 나한테 들리는 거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 뭐 개소리야. 다시 보기 보라고요? 아니, 왜 나한테는 안 들려, 근데? 아, 씨발, 이거 뭐야, 이거? 아유, 아, 바뀌, 바뀌었네? <laughs> 어휴, 바뀌었, 바뀌었네? 어휴, 오늘 나한테 안 들린다, 이거? 바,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? 내 음성 듣기 체크했는데도 안 들리는데, 나한테? 뭐야. 이거 그럼 여자 목소리로 바뀌는지 봐봐.
이 여자 목소리로 바뀌어 이거? 여자냐고? 굵어요? 중성적이야? 아, 들어봐야겠다. <laughs> 어, 싫어, 존나 싫어. 어, 뭐야 이게? 티페인? 이건 뭐야? 래퍼 티페인인가? 오토튠 되는 사람?
Auto-tune 됐어요? 뭐든 바꾸라고? 바꿨어. 베이비 있다, 베이비.
나 애기 목소리 됐어?
저 지금 하세님 때문에 밥 먹다가 우는 중. 응.
아니, 나, 나 애기 됐냐고. 응애, 나 애기 스트리머 됐어? 안 됐다고? 뉴스 걸면, 뉴스에서 통화 연결하면 음성 변조해주는 그거 같다고요? 아이, 씨팔. 제대로 되는 게 없어. 변조가 제대로 되는 게 없어. 프랑키.
나 프랑키 됐어. 안녕? 싫다고? 무서워? 아, 이거는 이거는 좀 나쁘지 않겠다. 하모니.
하모니. 이거 싫어요?
아, 개싫어. 당장 치워.
지니어스 갈게요.
지니어스예요. 안녕하세요. 지니어스 김항세예요. 지니어스 다 뒤졌다고요. 아니 씨발 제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네 뭐 이거 그러면.
나 햄스터. 안녕. <laughs> 나 햄스터라고 옴뇸뇸 해보라고? 옴뇸뇸. 로맨틱 울랄라 갈게요.
나, 나 로맨틱해? 나 로맨틱 울랄라야 지금? 더럽다고요? 아이씨. 산타 갈게, 산타. 안녕, 나 산타. 산타도 뒤졌다고? 굴뚝에서 불이 탔다니 미친 새끼야. <laughs> 산타 할아버지한테 말 심하시네. 다크 엔젤이 있는데 다크 엔젤 해볼까요? 안녕, 나 다크 엔젤. 아니라고? 씨발 다 아니래. 팔 비트는 뭐야?
나 팔 비트 다 똑같다고요? 귀 아파요? 엘프 있다, 엘프.
엘프, 나 안녕, 나 엘프. 나 엘프 안녕. 엘프 인정? <laughs> 멘트 진짜 짱나? 안녕, 나 엘프. 너무 싫다고? 아, 뭐 씨발 다 싫대.
엘프 죽었어요.
이 정도면 내가 문제 아니냐고요? 야, 여기 여자 목소리로 바꾸는 이 번 있다.
이건 블록이 최고야.
뭐라고? 블록이 최고라고? 블록이 어딨어? 아, 이거?
안녕, 나 블록. 이거 길게 말해야 돼요. 테트리스 브금에 맞춘 거라고 노래 불러달라고요. 투수 존나 싫어. 어떡해요 어떡해. 맨날 봐도 싫어. 어떡해요 어떡해.
아 진짜 밥 먹다 토할 것 같아. 너무 웃겨.
<laughs> 치킨 먹다가 바닥이랑 붙어있어요. 뭐야 오. <laughs> 근데 나는 이게 내 목소리로 들려갖고 이상하지가 않아. 난 변조된 목소리로 안 들리는데 개빡치네. 어, 어, 아니 뭐 이거 동생이 재밌다 그래갖고 뭐 돈 내래 갑자기 뭐 하나 했는데 그래서 돈 냈지. 구천 원인가 뭔가 내가 또 냈지. 근데 냈는데 안 돼. 말이 너무 빠르다고 이제 내가 이거를 동생한테 추천받아갖고 켰단 말이야. 근데 뭐 하나 고르니까 돈 내란 말이야. 그래서 돈을 냈지. 그래서 구천 원을. 근데 나 안 돼. 투수 존나 싫어. 어떡해요 어떡해. 맨날 봐도 싫어. 어떡해요 어떡해. 어, 나 노래 존나 잘하는데? 내가 얘기했지. 나 누누이 얘기했지. 나 노래 잘한다고. 매번 얘기했죠. 계속 얘기했죠. 쉴 틈 없이 얘기했죠. 너무 빨라서 내가 말을 천천히 해야지 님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.
고, 고마녀. 숨을 못 쉬겠어.
이 정도로 천천히 해야 님들이 말을 들을 수가 있어요. <laughs> 요들 총각. <laughs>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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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, 애 혼내고 있었는데 웃음 터졌잖아요.
<laughs> 무슨 터진 거 아니에요. 다른 거는 뭐 좀 재밌는 거 없어? 나는 근데 뭐 다 똑같아가지고 뭐 사실 뭔지 모르겠다. 다른 거 뭐 할 거 없어? 그냥 하세님 평소대로 말하는 거냐고요? 예, 그냥 지금 저 평소대로 말하고 있는데요. 뭐 다른 거는 할 만한 거 없어요. 왜 계속 이거 블록밖에 없어? 이거 재밌는 거. 아니 그만 쳐웃고 좀 얘기 좀 해봐. 뭐 다른 거 없어? 아, 나 다른 거 하- 다른 거 알려줘. 아, 그만할래 이거. 나 안 할래 이거. 그만 쳐웃고 다른 거 알려줘. 저, 저 웃을 수밖에 없다고요. 엘프 다시 해달라고요. 엘프 어디 갔지? 나
엘프. 어, 안녕, 나 엘프. <laughs> 아, 선생님, 엘프 할 때마다 안녕, 나 엘프 그거 해야 되냐고요? 어, 해줘야 돼, 이거. 어, 무조건 해야 돼, 이거.
어, 깜짝이야! 아, 아유, 뭘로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. 어떻게 이거, 어떻게 뭘로 감사드리죠? 저는 그냥 다 똑같은데 뭘로 감사드려야 되죠?
페인으로 감사.
아, 삼공육공님 사만 오천 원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띠껍다고요? 아니, 감사, 감사하다는데 왜 띠꺼워요? 오늘 리액션 해자가 아니라 나 그냥 하던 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끄면은 확실히 알 수 있을걸? 봐봐, 나 그냥 이거 내, 내 말투야. 별로 달라진 게 없어. 나는 그냥 하던 대로 얘기하고 있는 건데? 갑자기 목소리가 존잘이야? 아 진짜? 아 이거 자주 해야겠다. 앞으로 방송 오프닝은 블로그로 해야겠다. 블로그로 시작해. 원래 목소리로 빨리 해달라고요? 이건데요? 어 안녕, 나 하세. 안녕. 아 이게 나라고 개새끼야. 뭐 자꾸 돌려내라는 거야. 씨. 블록이 제일 나았어? 다른 건 안 뭐 괜찮은 거 없었어? 하나하나 눌러볼까? 그러면은 들어보고 괜찮은 거 찝어줘. 아 목록을 보여달라고. 자, 이게 나야, 이게 나.
아, 이게 안녕, 나 엘프야.
<laughs> 나 안녕 애기. <laughs> 나 존내 애기. <laughs> 아, 아기. <laughs> 쌉잼민이라고? 선생님 저 새끼 순 나쁜 새끼예요.
아, 아, 아. 저기 길순이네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어. <laughs> 다들 모여서 축하해 주시라고. 어, 뭐 진짜 많다. 아, 다 하기는 좀 귀찮다 갑자기. 이렇게 많아버리니. 이거 자, 잔, 졸린 목소리인가 봐. 나 졸려.
나 지금 졸린 것 같아. 팔팔해 보인다고요? 개 짜증나네.
쓸만한 게 별로 없네. 그만하자. 어. 야, 구천 원, 구천 원 내고 샀는데 이거 맞아? <laughs> 이거 F 인사 한 번만 더 해달라고? 그럼 마지막으로 그거 해줄게.
어, 안녕, 나 엘프. 그만 갈게.
너네는 웃었으니까 좋다. 그래도 난 모르겠다. <laughs> 아, 구천 원에 값어치를 했어? 그 녹화본에 제대로 나와 있으면은 편집도 하면 좋겠네. 아, 이 목소리 개웃긴다고? 필터 뭐냐고 이거? 뒤지고.
여기 사람이 있어. 대한항공 이십구 층에 날 살려줘요 제발, 꺼내줘요 제발, 이 어둠이 싫어요.